네, 안녕하세요. 조대성 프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카이버 네트워크예요. 자, 카이버 네트워크가 며칠 전에 이렇게 길게 양봉 하나 쭉 뽑고 윗꼬리 길게 달아준 상황에서 밑으로 쭉 눌려줬는데, 자, 과연 카이버네트워크 이 힘으로 끝일까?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또 영상을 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카이버네트워크 어떻게 움직여 줄 것인지 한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료 유튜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된다. 왜냐하면 저는 유료 결제가 없다. 그리고 후원도 받지 않는다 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카이버네트워크 이제 한번 좀 알아볼 건데, 전반적으로 이 코인 시장 자체가 다시 또 이 숨죽이는 시장, 그리고 눈치 보는 시장이에요. 이런 시장이 지금 당분간 또 단기적으로 이런 시장이 지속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제가 지난주부터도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렸었는데, 뭐 FOMC 금리도 중요하고 파월 의장의 또 연준 의장의 이 발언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뭐다 했다? 바로 이 CPI. 바로 CPI가 그만큼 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CPI의 지금 7월 CPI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따른 비트코인이 이제 과연 얼마나 또 움직여 줄 것인지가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CPI가 지금은 전반적으로 좀 주목되고 있는 상황에서 낮춰져야 된다. 이렇게 그래야지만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뭐 이런 둔화가 된다, 이런 느낌으로 좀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만약에 이 CPI가 또 이 예상치를 또 무너뜨리고 이 예상치보다도 완전 반대의 움직임으로 크게 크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이게 좀 답답한 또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결과적으로 이 뉴욕 증시도 이 CPI가 좌우가 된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이나 지금 이 비트코인 역시나 비트도 이 영향력에 크게 크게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CPI의 움직임, 이 CPI가 발표가 되기, 경제지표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이 비트가 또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좀 시장이 조용한 시장이 좀 지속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너무 무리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좀 이번 주 지표 발표 전까지는 좀 쉬어가는 여유 있는 이런 마음으로 좀 코인 시장, 코인 현물 시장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카이버네트워크 말씀드린 것처럼 뭐 윗꼬리 한번 길게 딸고 이제 다시 한번 더 조정폭으로 조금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과연 이게 끝이냐라는 게 중요한 거죠. 카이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이 저점 형성에서 한번 막아줬어요. 지지라인으로 저점을 한번 딱 부딪혀서 막아줬고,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 이제 다시 한번 더 우상향으로 지금 들어 올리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 윗꼬리를 좀 길게 달고 내려왔지만은 직전 고점까지도 이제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물량 정리를 한번 더 하기 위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CPI도 마찬가지고 지표 결과가 너무나도 좋게 나와가지고 다시 비트가 크게 크게 올라가는 상승으로 이렇게 바뀐 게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카이버가 그때는 다시 한번 더 뭐 2,000원대까지 넘보는 움직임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점이 크게 크게 변동성이 나와주지 않는다. 이랬을 경우에는 이런 상황까지는 조금 보기가 힘들다. 대신에 어떤 상황? 단기적으로 톡 치고 다시 또 조정받는 요 상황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좀 접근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이버 네트워크에 지금 만약에 이 너 윗꼬리 달리는 이 물량에서 나는 지금 여위에 지금 갑자기 도달을 해 있다. 아니면 지금 평단을 좀 낮춰가지고 좀 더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요러신 분들 같이 전부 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이버 네트워크의 또 정확한 매수 시점과 그 다음에 매도 시점, 그 다음 손절 시점까지, 요 시점까지도 그냥 두루뭉실한 자리가 아닌 정확한 자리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손절 시점까지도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카이버네트워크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이렇게 또 튀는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이 전 영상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코인들, 리퍼리움도 마찬가지. 리퍼리움도 분명히 요 자리 끝난 다음에, 자, 요 자리 끝난 다음에 분명히 또 한 번 더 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리퍼리움뿐만 아니라 스톰엑스도 마찬가지죠. 지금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거 끝난 다음에 분명히 또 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우리는 단기적으로 접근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장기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역시나 지금 또 나머지 캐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조정 끝난 다음에 한번 쳤고 조정 끝난 다음에 튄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코인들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시면서 눈여겨보신다라고 보시면 분명히 이런 모습 좀 꾸준하게 좀 보여주는 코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카이버 역시나 지금 한번 툭 건드려 놓고 다시 튀었고, 그 다음 조정 주고 여기를 고점을 돌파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치고 올린 다음에 조정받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카이버네트워크 한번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카이버네트워크 홀딩하고 홀더분들, 또는 지금 나는 이게 너무 관심 있다, 한번 나는 이 카이버 네트워크에 관심을 크게 가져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아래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카이버네트워크 한번 좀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